이 중차대한 시점에서 우리 대한의사협회 고문님들을 모시고 어, 의견을 듣고 또 사십 대 집행부의 말씀을 전하는 이런 귀한 시간을 갖게 돼서 정말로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회의에서 한국 의료 정상화를 위한 고문님들의 귀한 지혜를 구합니다. 의협 집행부 그리고 의정투가 추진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가감없는 조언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한의사협회 우리 고문단 선배님들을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로 좀 고견을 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항상 건강에 조심해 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노력해 계신 우리 고문님들의 의료계에 대한 열정과 헌신, 그리고 제이 총선기획단은 대한민국 보건의료의 올바른 미래를 위하여 전문가 단체인 대한의사협회가 보건의료정책을 다양하고 합리적인 보건의료정책을 선제적으로 만들어서 각 정당에 제시함으로써 총선 공약에 반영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능하면은 조속한 시일 내에 이 회관 신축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음을 먼저 보고드리겠습니다.
우리도 막론하고 최대비는 개인적으로.
저는 어떤 방법으로도 도와주고 싶습니다. 의료를 죽여 의료를 살겠다는, 살리겠다는 그 결기를 한번 우리 믿어봅시다. 우리 고문단들이 각 지역에서 전적으로 지원해서 이번 기회에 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투쟁도 멋있게 요구사항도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우리 의사협회가 되기를 진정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내년 사월 선거에 가장 중요한 기회가 있습니다. 그때 이 선거 전에 요즘 열심히 하잖아요. 뭐 더불어당도 좋고 한국당도 좋고 열심히 우리가 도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